안녕하십니까. BMW 공식 딜러 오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출고 차량은요, BMW X6 40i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이고, 외장 컬러는 미네랄 화이트에 실내 컬러는 메리노 블랙 시트가 장착되어 있는 그런 조합의 차량입니다. 이번에 출고하시는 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이미 저한테 BMW를 여러 대 구매하신 법인 고객님 차량인데요. 저희 법인 대표님께서 BMW를 너무 많이 타셔가지고 이번에는 꼭 다른 브랜드를 사시겠다 라고 하시면서 여러 브랜드 차량을 많이 봤습니다. 제일 직접적으로 많이 비교되는 벤츠의 GLE 차량이랑 그리고 G바겐, 그리고 또 포르쉐 카이엔까지 전부 염두에 두고 모든 차량을 꼼꼼하게 비교를 하셨는데요. 결국에는 또 이렇게 BMW 출고 차량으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여러 차량들을 고민해봐도 BMW만한 그런 차량이 없다고 하시면서 우스갯소리로 죽을 때까지 BMW를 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그런 말씀까지 하셨는데요. bmwx6 출고 차량 검수 꼼꼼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 고객님은 X5를 타셨었어요. 그래서 또 X5를 구매하시기는 조금 그렇고 X7을 구매하기에는 차가 너무 커서 BMW X6를 선택하셨고요. 쿠페형 SUV라서 X6를 애초에 염두를 안 해두셨지만 또 똑같은 X5를 타기에는 너무 같은 차를 또 다시 구매하시는 것 같다는 느낌이셔서 X6를 추천드렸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차량 가격 인상 전 마지막 물량이 하나 남아 있어서 아주 좋은 조건으로 제의를 드렸고, 고객님께서 고민 끝에 BMW를 또 출고하시기로 확정을 짓고 이렇게 신차 차량 받고 있습니다. 3년에서 4년마다 리스 계약으로 구매해 주시는 저희 고객님이신데요. 기존 차량도 리스 만기 되고 나서 아주 좋은 조건으로 차량 판매하셨고요. 그래서 신차가 출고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좋은 조건으로 또 신차를 인도해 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가격이 한번 인상이 됐는데요. 인상 전 모델이 정말 운 좋게도 남아있어서 구매 진행하시고 계십니다. 선택하실 수 있는 색상이 많지가 않았어요. 왜냐면 가격 인상된 차량은 계속 들어오는데 인상 전 마지막 물량은 거의 없는데 그나마 제일 무난한 조합인 흰색의 블랙 시트로 선택해 주셨고요. 원래 이 색상 아니었으면 맨하탄도 하시려고 했었는데 맨하탄은 고객님 취향에 맞지 않는다는 판단으로 흰색으로 진행하셨습니다. 정말 무난한, 그리고 질리지 않고 또 오랫동안 즐겁게 타실 수 있는 색상 조합을 잘 선택하신 것 같습니다. 전자장비 다 작동해 보고 있고요. 이상 없이 작동 다 잘 되고 있습니다. 쿠페형 차량이어서 조금 우려를 하셨던 부분이 뒷좌석인데요. 근데 저희 고객님 거의 뒷자리는 사용 안 하시는 그런 운전 상황이셔서 쿨하게 결정하셨고요. 그래도 뒷자리 대형 SUV답게 여유롭게 공간이 넉넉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X6가 요즘에는 조건이 참 좋습니다. 구매하시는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Ambient light 작동까지 체크했습니다. 그러면 출고 전 작업 완료 영상으로 뵐게요. 썬팅과 블랙박스 하이패스 유리막 코팅, 생활보호 PPF까지 작업이 다 완료된 출고 준비가 완료된 X6 차량입니다. 쿠페형 SUV라서 그렇게 크게 안 보이는데 지금 보시면 실내에서 보면 엄청 크게 느껴집니다. 대형 SUV 사이즈이고요. BMW X6 40i M 스포츠 패키지, 현재 제일 잘 나가는 등급입니다. 저희 고객님은 이미 BMW를 여러 대 구매하셨고요. 법인 운용 리스로 계속 BMW를 구매해 주시는 VVIP 고객님이셔서 꼼꼼하게 좋은 서비스들 잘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조명 부분이랑 도장 부분도 출고 전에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신형 X6 facelift로 바뀌면서 레이저 라이트는 들어가지는 않지만 adaptive LED 라이트와 blue 포인트 라이트가 들어가 있어서 더욱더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휠도 페이스리프트 이후부터 적용되는 이렇게 신형 휠 디자인으로 더욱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테일 라이트도 깔끔하게 이상 없는 점 같이 검수하고 있습니다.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쿠페형이어서 뒤쪽 유리까지 같이 열리고요. 출고 전 검수니까 고무 패킹까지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마감들도 다 제가 직접 확인하고 있어요. 트렁크 하단 부분도 이런 부분 다 체결이 잘 되어 있는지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출고 전에 저는 제 눈으로 이렇게 다 확인을 해야지 마음 놓고 차량 인도 드리는 성격이어서 이런 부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구매하시는 데 도움 되실 거고요. X6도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어서 지금 제가 버튼을 눌렀는데요. 잘 보시면 차고가 내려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뒷바퀴 쪽 보시면 쭉 내려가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원터치로 차고 조절 가능한 버튼이 트렁크에도 있으니까 짐 실으실 때 편하게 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초록불이 들어와 있으면 차고가 내려갔다는 거고요. 지금 제가 버튼을 눌렀고 보시면 차고가 올라갑니다. 원터치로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서스펜션 조절도 잘 되는 거 같이 확인했습니다. 그럼 트렁크를 닫아보고요. 트렁크도 부드럽게 잘 닫힙니다. 휠 타이어도 꼼꼼하게 검수하고 있습니다. 도장면도 이상 없이 깨끗하고요. 역시 휠 타이어 검수 완료입니다. 작업이 다 된 차다 보니까 본네트부터 천장 부분 유리도 한 번 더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에 남겨드리니까 멀리서도 믿겨 맡겨주시는 비엠오프로. 저희 고객님은 이미 저한테 여러 대 구매를 하셨던 고객님이셔서 더욱더 믿고 맡겨주시는데요. 그래도 똑같이 꼼꼼하게 검수하고 영상까지 같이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메리노 가죽 시트에 블랙 시트, 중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그런 실내이고요. 커피 브라운 시트랑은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루프도 파노라마 선루프 확인 완료했습니다. 운전석 쪽으로 이동해서 또 한 바퀴 쭉 둘러보겠습니다. X6는 도어 트림이랑 상단 부분 그리고 여러 군데 가죽 마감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마감재들도 꼼꼼하게 한번 봐드리는 게 저한테도 좋고 고객님께도 좋은 그런 검수 과정입니다. 실내 한 바퀴 쭉 둘러보겠습니다. 당연히 이상 없고요. 이상 없는 거 확인하고 출고 대기장으로 이동한 차량이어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록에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상 없고요. 깔끔합니다. 블랙박스 달기 전에 키를 먼저 확인해 드릴 건데요. 스마트 키 두 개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카드키 하나 제공해 드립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도 장착해 드릴 건데요. 블랙박스는 이렇게 장착하고 버튼 누르게 되면 전원이 들어옵니다. 기본 세팅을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기본 세팅 같은 경우에는 작동되는지 먼저 확인을 하고요. 메뉴에 들어가서 카메라 상시 녹화 되는지 체크해 드리고 주차 녹화도 활성화를 해 드리고요. 그리고 시동 걸려 있을 때 모니터 화면 조작할 수 있도록 락도 풀어드리고 GPS 국가도 한국으로 바꿔드립니다. 그리고 음성인식도 되는 블랙박스여서 음성인식 한국어로 바꿔드립니다. 이렇게 기본 세팅이 안 되어 있는 거 제 영상 보셨으면 다들 아시겠죠? 저는 이렇게 기본 세팅까지 해드리고 마무리를 하는 성격입니다. 그리고 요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 같은 경우에도 전부 활성화 해드리는데요. 드라이브 레코더라고 해서 surround view를 이용해서 충격받았을 때 사고 시에 전후 30초 녹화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런 것도 다 비활성화 되어 있으니까 쓰실 때 활성화 하시면 되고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도 가능하면 해드리고 있습니다. 고객님이 차량 받으실 때 불편함 없이 바로 쓰실 수 있도록 노력하는 bmw오프로 구매 진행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